자, 나오는 캐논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. 방금 전에 멋지게 당겼는데 안 나와가지고 잠시만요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
안 나오는데? 잠깐만, 나 이거 한마디도 랩을 안 했는데 다 젖었어.
제가 이 노래를 계속 하고 싶은데 그래도 뭔가 이렇게 워터밤 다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 해야 되잖아. 잠깐만요. 앞에 있는 캐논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. 그러면 안 되지.
이거 너무 다 났는데?
내 말이. 잠깐만요. 아이, 그래도 여기 앞에 있는 건 나오겠지. 그죠? 이것도 안 나오면 대포 쏴주시겠지.
내 머리.